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어나세요.
같아와 어, 희망하다의 소마이니, 마지막으로 어, 함께 그리고 뭐 더불어라는 뜻의 파모자까지 각 단어의 첫 음절을 떼어서 만든 합성어고 어, 저희 팀 구호는 이를 담아서 어, 걱정 없는 세상 함께 만드는 희망으로 하였습니다. 어, 먼저 코딩인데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문법을 배우고 어, 브이에스 코드를 활용
김종덕 위원입니다. 청년 정여원 위원입니다. 청년 황영주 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탄자니아 아루샤 중고등학교로 파견된 물품 회계단원 정여원입니다. 오늘은 저희 팀이 팔월 물품비로 어떤 것들을 구매하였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볼펜인데요. 저희는 볼펜에 저희 팀 이름인 하투파와 아루샤 중고등학교를 의미하는 아루샤를 각인하여 학생들에게 의미 있는 선물을 주고자 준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물품은 아두이노입니다. 아두이노는 저번 일, 이 기 선배 단원분들도 가져갔는데 학생들이 좋아했다고 하여 한 번 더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두이노는 방학 수업이나 방과 후 수업 시간을 활용하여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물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짐을 싸고 있습니다. 우선 이거는 활동 물품 지원비로 구매한 빔 프로젝터이고요. 그리고 이것도 지원비로 구매한 칭찬 도장들입니다. 지금 현지 기관에서 잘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가서 브이알 수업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가져갈 브이알 기기도 있습니다. 이거는 또 지원받은 전기 장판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엄청나게 많은 포카리 가루들을 챙겼습니다. 네. 음식들이랑 이것도 선물, 그리고 이렇게 지금 열심히 짐을 챙기고 있습니다.
어?
헐. 우와. 마늘 말린 거. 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어, 괜찮은데 저것도?
그래서 이걸로, 이것도 하죠, 이렇게 두 개. 이걸 고기 할 때도, 그러면 이제 소금 사야겠다.
이게 물갈이도 좀 자주 한다고 해가지고 혹시라도 밖에서 갑자기 급할 때 어, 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 이렇게 있고, 그리고 단수가 될 수도 있어서 네, 그리고 바디 샤워 티슈도 챙깁니다. 제가 챙길 음식들이고요. 이렇게 섞일 수 있는 거는 제 이름을 표시해 놓고, 저희 공용으로 하는 거는 이렇게 공용 표시도 해놨습니다. 네, 저희 집 고양이 마루도 몰래 제가 챙겨갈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사 개월 동안 그 삼 기 단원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출발.